경기도 광주에 굉장히 많은 매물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사실 개인적으로 가장 빨리 매매가 완료가 될 만한 복층을 바로 좀 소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방금 보다시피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출입이 가능하고요. 공동현관 쪽으로는 키 큰 장 3단 시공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 구조 보시면 굉장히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가장 큰 장점은 매매가 3억 7천만 원에서 3억 3천까지 내린 전액대출 가능한 빌라 매물입니다. 우선 내부 천천히 살펴보신 다음에 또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평수와 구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다시피 LDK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고 복층을 제외한 면적은 33평, 복층과 테라스를 포함한다고 하면은 한 53평 정도 되는 아주 넓은 복층 빌라입니다. 요즘에 이 정도 크기와 옵션을 가진 복층 빌라 보시면 4억대가 훌쩍 넘어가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전액대출 가능한 빌라 매매가 같은 경우는 대폭 할인한 금액 기준으로는 3억 3천만 원입니다. 주부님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주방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상판 같은 경우는 세라믹으로 되어 있고요. 하부장 같은 경우 우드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따뜻한 느낌과 함께 벽 쪽으로는 타일과 함께 조명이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노출형 후드와 또 그리고 인덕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분양받으셨을 때 기준으로는 지금 냉장고 세대와 지금 냉장고 장은 되어 있지 않았지만 추가적으로 800만원 정도 시공을 하셔가지고 냉장고장을 설치했다고 합니다. 다용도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 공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수전 같은 경우는 두 개가 수전이 되어 있기도 하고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워시타워와 함께 수납 공간 추가로 설치가 가능하고요. 다용도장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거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DK 구조 같은 경우는 사실 평수가 20평대면은 주방과 거실 파티션을 하나 놓거나 혹은 경계선이 애매하지만 사실 평수가 넓다 보니까 굉장히 효율성 있게 사용할 수 있는 LDK 거실 공간입니다. 아트홀 같은 경우는 타일과 함께 이쁜 벽지와 상부 쪽으로는 지금 채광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정 한번 살펴보시면은 매립등과 메인 조명, 무브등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총 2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조망권 좀 아쉬울 수는 있습니다. 동일한 세대가 바로 앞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 복층 테라스로 나가게 되면 훌륭한 조망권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넓은 거실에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죽는 방 하나 없이 모든 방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가장 큰 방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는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집주인께서 별도로 붙박이장을 시공을 하셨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쪽으로는 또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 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는 보조 욕실입니다. 그리고 저희 부동산 특성상 우선 1금융권 4%에서 5%대로 전액대출이 가능하고요. 필요하심에 따라서 최소 5천만 원에서 1억까지 추가 자금이 나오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추가 자금 1억 원을 추가하시는데 월불입 금액은 뭐 100만 원씩 나오는 게 아니라 월 30만 원 정도만 부과하신다고 하시면은 추가 자금 1억 원까지도 가능하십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보다시피 방 3칸, 욕실 하나, 전부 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방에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기 때문에 거실에서 안전하게 올라가실 수 있는 복층 계단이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복층으로 올라가서 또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구조 올라가면서 말씀드리면 우선 중앙에는 복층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계단 좌측으로는 아주 큰 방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 2m 이상 정도, 2m 20 정도로 확장이 되어 있고 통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개방감이 훌륭한 복층 방입니다. 계단 오른쪽으로는 오픈된 넓은 복층 공간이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아마 해당 공간은 거실로 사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복층의 세 번째 공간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공간이기도 하고 실용적인 공간인데요. 우선 보다시피 아래층 거실 주방 크기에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사무실을 사용하시거나 취미를 활용하시는 방이거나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사실 놀이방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복층 공간입니다. 안쪽으로는 또 층고는 높진 않지만 이렇게 장을 설치해 가지고 또 부족한 수납 공간까지도 늘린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벽면으로는 당연히 복층 테라스로 나가는 입구입니다. 복층 욕실은 좀 간단하게 살펴보시고 마저 테라스 소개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층고 굉장히 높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복층 테라스 공간입니다. 우선 바닥은 다 지금 방수 페인트가 발라진 상태 위에다가 인조잔디가 놓여져 있고요. 외벽 같은 경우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아래층에는 아무래도 한층 아래다 보니까 조망권이 좀 안 나왔는데, 복층 테라스 같은 경우는 왼쪽 조망권 산과 함께 주택까지도 보이고 앞쪽으로는 경안천과 함께 또 숲세권까지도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전액대출 가능한 아주 멋진 복층 테라스 한번 확인해 보았고요. 개인적으로는 많은 매물 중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가장 빠르게 매매가 될 만한 아주 제일 좋은 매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